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다짐하고 결단했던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했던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과연 육 개월이 지난 다음 우리가 돌이켜보면 얼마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결단한 것만큼 지금 시행을 하고 순종을 해왔는지, 얼마만큼 열매를 맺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들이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그것들은 우리의 수고나 노력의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한다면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셨음에서도 불구하고 우리가 게으르고 나태하고 의지력이 약하고 믿음이 부족해서 다 이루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순간순간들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열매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이 맥추 감사 주일은 구약의 삼 대 절기인 맥추절을 계승하여서 오늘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추수감사주일이었던 이 맥추절을 히브리어로 보면은 바로 거두어 수확하는 절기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거두어서 수확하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수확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감사의 절기를 지켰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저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며 살았어요. 종살이 하면은 열심히 일만 했지 자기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기서 구원해 주시고 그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광야는 농사도 질 수 없고 어디서 사 먹을 수도 없지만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바위에서 생수를 터뜨려서 그들을 하여금 먹이시고 마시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십 년 동안 옷도 헤어지지 않고 신발도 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마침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그들이 심지 않았던 그 보리를 추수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 맥추절을 기억하여 지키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하나님이 보리쌀이 필요해서 맥추절을 지키라고 했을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는가? 그것은 거기까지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광야 생활 사십 년을 거쳐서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감사하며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받아 누리도록 하게 하심기 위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이 맥추감사주일은 아까 기도하실 때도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뭐 농사 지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농사 안 짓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왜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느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금년 한 해 이천십팔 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셨다는 거죠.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그것을 감사하며 그리고 남아있는 육 개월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 앞으로도 감사하며 살기를 다짐하며 결단하는 이 예배가 감사 주일 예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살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죄와 허물로 인하여 영원히 지옥 형벌 받을 인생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자기 자신을 십자가의 대속물로 내어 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는 것 같이 애쓰며 힘쓰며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얼마든지 십자가를 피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 십자가를 지어주시고 또 그 십자가에서 달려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요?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은 우리는 이제 앞으로 과연 어떻게 살아야만 하는 것일까요? 오늘 주시는 말씀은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을 인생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성도가 되라고 주시는 은혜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두에게 완전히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우리들을 위하여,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이 이제 로마 군병들에게 붙잡혀 가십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위해서 거기서 기도하셨습니까? 이 고난의 십자가 지지 않게 해달라고, 이 죽음의 십자가 내가 지지 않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의 십자가, 죽음의 십자가, 그것이 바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것인데 자기의 육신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으니 성령님 도와주셔서 이 십자가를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시던 그 시간에 재정을 맡아서 관리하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먹고 이제 예수님을 붙잡으라고 군호를 짜고 찾아왔던 것입니다. 수제자 베드로마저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새벽에는 결박된 채로 빌라도에게 끌려가서 신문을 당하고 채찍에 맞으시는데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하며 환호하고 환영하던 무리들마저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은 로마의 군병에 끌려서 골고다 언덕으로 끌려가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기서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셔서 살이 찢기고 피를 흘리시며 목마름의 고통을 겪는데 세 시간 정도 흐른 낮 열두 시쯤 되니까 온 땅이 캄캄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아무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홀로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예수님을 돕는 자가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철저하게 예수님을 외면하였습니다. 열두 영이나 더 되는 천사들도 있었지만은 예수님을 돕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계셨지만은 하나님 아버지도 이제 그에게서 얼굴을 돌리시고 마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느냐고 절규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도 버림을 받아야만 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본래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 순간에는 죄인의 신분이 되셨던 것이죠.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말씀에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셨을 때에 저와 여러분의 그 죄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셨을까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오손도손 살아갈 이제 사랑하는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하고 함께 살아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잖아요. 예수님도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영원히 살고 싶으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단의 미혹을 받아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아담과 하와를 쫓아냈지만은 여전히 그에 대한 사랑은 식지 않았습니다. 모든 인류가 죄 허물로 말미암아 고난당하고 고통당하고 지옥 형벌 받는 것을 그대로 두고 보실 수가 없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외아들을 이제 십자가에 내어주시려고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죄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고 십자가에 아홉 시에 못 박히시고 열두 시에 캄캄해지기 시작해서 이제 오후 세 시까지 그 캄캄함 중에 아무도 어떤 것도 볼 수 없는 외롭고 쓸쓸한 중에 철저히 버림을 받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사람입니까? 과연 쓸만하고 필요한 사람일까요? 로마서 오 장에 보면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가 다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서 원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연약하여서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그런 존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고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 저와 여러분은 두 번 다시 예수님을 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버림당하시고 여섯 시간 동안 달려서 고통을 당하시다가 오후 세 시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은 죽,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짊어지신 그 예수님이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고 하나님과 분리되고 천국과 지옥이 분리되어서 이제 예수님이 마땅히 천국으로 가셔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옥에까지 내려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반적인 죽음은 육체와 영혼의 분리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흙으로 우리의 육체를 만드시고 이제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있는 영이 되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육체를 만드시고 그 육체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불어넣으셔서 영혼을 결합시켜가지고 하나의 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육체와 영혼의 분리가 되는 그 죽음도 역시 우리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육체에서 영혼을 데려가실 때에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싶다고 해서 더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죽고 싶다고 해서 죽을 수 있는 것도 아닌 것이죠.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언제든지 가야 되는 것이고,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놔두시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창조주이신 하나님에 의해서만 우리의 생사가 결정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죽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뭐요? 숨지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숨지시니라는 이 말씀은 원래 두 단어입니다. 한 단어는 영혼이라는 단어와 하나는 떠났다는 단어가 이렇게를 가지고서 그냥 숨지시니라, 영혼이 떠났다라고 하는 말을 숨지시니라로 번역을 해 놓은 것이죠. 여기 떠났다라는 이 말은 원래 헬라어로 아페켄이라고 하는 말인데 자기 자신에게서부터 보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서 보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직역하면 그가 그 영혼을 자기에게서 보냈다라는 거죠. 예수님 스스로, 예수님이 빌라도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고통 가운데 영혼이 떠나가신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자기의 영혼을 자기 몸에서 내 보내셨다라는 거죠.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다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죽임을 당하는 거. 모르는 사람들은 어쨌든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거고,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걷어가시기 때문에 우리가 죽임을 당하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뭐예요? 스스로 자기 안에 영혼, 있는 그 영혼을 자기에게서 내 보내셨다라는 거죠. 스스로 죽임을 선택하셨다는 거죠. 자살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자발적인 의지로 자기의 영혼을 포기하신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주님이 죽으셨다는 것이죠. 주님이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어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죽음이 아니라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발적으로 희생의 제물이 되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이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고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와 모든 것들을 다 대속해 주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건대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내가 할 일을 누군가가 대신해 주면 어때요? 참 고맙죠. 내가 갚아야 될 빚을 다른 사람이 갚아주면 어떻겠어요? 평생 은혜로 생각하며 그가 하는, 원하는 것들을 이제 하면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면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만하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것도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보다 더 사랑할 수밖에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를 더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십자가 내어주셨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동안 그 캄캄함 속에서 세 시간 그 고통 가운데 달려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셔야 하는 그 고통스러운 저주의 십자가에 달리는 그, 그 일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기꺼이 순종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죽음에서 살리시기 위하여 대신 죽어주셨는데, 이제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내 인생인 나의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야 되겠더라고 여전히 육체를 따라 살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죄스러운 마음, 감사하는 마음, 고마운 마음, 몸둘 바를 모르는 그런 심정으로 주님을 위하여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마땅히 죽어서 지옥 형벌받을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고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오늘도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는 그 순간에 성소의 휘장이 딱 찢어져서 하나 있던 성소의 휘장이 두 개로 갈라졌어요. 여러분, 여기 성소에서 성소에는 휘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이 하나가 있고 성소에서 그 또 다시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이 있는데, 오늘 찢어진 휘장은 바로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이 찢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성소에는 누가 계셔요? 바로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출애굽기에 보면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주겠다고 말씀하신 곳이죠. 즉 자기 백성들을 만나주시기 위하여 계신 하나님이 계신 곳이 바로 지성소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아무 때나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 년에 한 차례, 그것도 아무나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만이 이제 들어가서 만날 수 있었던 것이죠. 그 휘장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면, 요즘에는 뭐 이렇게 교회에 보면 그 휘장이 있는 데가 별로 없지만은 우리가 어려서 교회 다닐 때 보면은 대부분 교회 앞에 휘장이 있었잖아요. 붉은 휘장. 그게 그 지성소를 나타내는 그 휘장입니다. 붉은색으로 만들어 놓은 휘장. 그 천으로 얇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런데 원래 여기 이때 찢어진 이 휘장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객곤, 베실로 이렇게 섞어서 짠 그런 휘장인데, 여러분 두께가 이 손바닥만 합니다. 이 센티미터 내지는 삼 센티미터 이 정도의 두께가 되는 휘장이에요. 여러분, 이것은요 아무리 찢고 싶다고 해서 찢어지는 휘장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이 찢는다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양쪽에서 뭐, 어? 트럭에다가 배 가지고서 잡아당겨서 찢는다 할지라도 아래서부터 찢어지겠죠. 그런데 이 휘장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딱 찢어져서 두 조각이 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람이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 그의 죽으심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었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다른 어떤 희생의 제사를 드릴 필요도 없고 어떤 수고나 노력이나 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이죠. 오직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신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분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영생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열려졌습니다. 여러분, 그 길이 열려진 것이지, 그 길이 열려진 것이지, 그래서 우리가 그 길로 갈 수 있는 것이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 안으로 들어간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만 예수님 안에 있으면은 누구든지 영생을 얻고 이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지 않으면, 예수님 안에 없으면, 내가 예수님이 내 안에 안 계시면은 우리가 백날 첫날 예배드리고 교회 다니고 직분 갖고 십일조를 드려도 여러분 천국에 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먼 나라에 가려면 뭐 타고 가야 돼요? 비행기 타고 가야죠. 물론 배를 타고 갈 때도 있어요. 뭐 또 뭐 북한이 잘 개방되고 하면 기차 타고 갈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비행기를 타고 가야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천국에 가려면은 어떻게 가야 돼요? 예수님 안에 있어야만 천국에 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허물과 죄를 인하여 우리 대신 버림을 당하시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자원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죄인이 아니요 의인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죽음이 아니라 영생을 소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누가 뭐래도 지옥 형벌 당하지 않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수 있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수고나 우리의 노력 또 어떤 공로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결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이건데 주께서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시겠습니까? 정말로 감당 없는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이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처럼 착각하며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참 주인 되시는 주님을 위하여 사는 삶을 살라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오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얼른 믿음으로 달려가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편 백 편 일 절로 삼 절 사 절 말씀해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신 주님을 위하여 살아야 될 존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주를 위하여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뜻을 이루는 의의 도구로, 영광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